안녕하세요. 예수의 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몇 주간 전광훈 씨에 대해서 일절 영상을 올리지를 않았습니다. 아프리카 3개국에 말씀을 전하러 다니라고 정신이 없기도 했었고요. 이제 거의 몰락해가는 와중인데 내버려둬도 자멸하겠구나 이 생각이 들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안티다운 목사님께서 이 글을 하나 또 보내주셨어요. 요 글은 소개해드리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전광훈 교회에서는 8.15 대회를 4.19식 국민혁명대회라고 홍보하고 있다. 특유의 선동을 통해 1천만 명이 모여달라고 호소한다. 군번 가진 사람들 1700만 명 기독교인, 윤석열을 찍은 1600만 명이 모두 모여야 한다며 열변토한다. 이번 총선이 사기 선거니까 9월까지 총선을 새로 해야 한다며 그렇지 않을 경우 윤통 퇴진도 불사하겠다고 한다. 진짜로 주제 파악을 못해요. 이번 혁명은 볼셰비키 혁명과 프랑스 혁명을 능가하는 혁명이라고 기염토한다. 참, 참 무식해요. 그죠? 전광훈 교는 앞서 용산에 텐트 10,000개를 치고 투쟁하겠다고 했었다. 그리고 총선 끝나면 세계 기독청을 짓겠다 했고 설계하는 데만 104억이 들었고 장소도 용산에 짓겠다고 했다. 하지만 아직도 소식이 없다. 기독청은 물론 텐트 치는 것도 기미조차 없다. 물론 약속해놓고 허언된 게 한두 가지이라만 기독청 경우 이렇게 장소, 설계비, 시기까지 못 박아 말해놓고 아직 기미조차 없는 건 면목 없는 일이다. 게다가 과거 기독청 위에 모금된 금액이 2조라 했는데 지금 와서 돈이 모자란다며 헌금을 부탁하는 건 신뢰를 잃을 처사다. 총선 끝난 지 언제인데 104억 들여 설계한 건축물을 지금 와서 미루고 하는 게 될 말인가. 그렇잖아도 미국 1리터 301을 돈으로 사겠다며 이 일에 목숨까지 걸겠으니까 매달 10달러씩 송금해달라고 교포들에게 호소했었다. 하지만 그레이엄 폼페이오 10인의 의원들 광화문에 온다 해놓고 모두 뻥됐지 않은가. 300인을 돈으로 사기 위해 목숨까지 걸겠다 했던 말이 허언이 되고만 셈이다. 이렇게 허언이 많았던데 게다가 장위돈 내부에서도 이탈자들이 생겨 심지어 맥다니엘이나 이성희 변호사마저 안티한다는 소리가 날 정도이고 또 매월 100만 원씩 주겠다며 다단계식 약속을 한 게 지켜지지 않아 항의를 받고 있다니 어려움이 중첩인 셈이다. 이번에 혁명을 하려면 우선 모인 수가 막대하게 모여 분위기가 압도적이어야 할 텐데 전망이 그리 밝지 않다. 광화문에 모였던 인파 중 80% 정도가 기독교인이었는데 이들이 모두 가버리고 장위교인으로 열광하는 일부만 모이는 셈이다. 많은 허언과 신성모독적 이단 발언, 교회 이미지 악화에 박차 가해온 점 등이 95% 교회와 교인들을 등지게 만들었다. 특히 주야장창 목회자를 욕하면서 교인을 인질로 삼고 주머니 털어먹는 목사들이라며, 이건 장위교에 맞는 말.
세뇌시켜온 결과 장애교인들은 아주 교회 목사에 대한 욕설이 입에 달렸다. 죄악이죠. 큰 죄. 이렇게 교회를 원수처럼 만들어 놓고 1700만 세례교인, 30만 목회자, 25만 장로가 왜 애국운동 안 하냐고 마구 욕해대는 극한 모순을 범한다. 교회를 빤스 내리고 재산 바치러 가는 곳으로 이미지화한 건 한국의 현대사의 수치이다. 어떤 여성 유튜버는 빤스 발언 등으로 전시의 인지도가 수치로 얼룩져 있다면서 애국 위해서 잠시 전시와 손잡았던 기독교인들과 목회자들이 거의 떠나갔다고 외친다. 이렇게 인심은 싸늘하다. 전광훈 교가 8.15에 천지 개벽할 것처럼 거대 담론을 고수하는 것과는 다른 상황이다. 광화문 대회 때마다 세상을 바꿀 것처럼 표효했지만 모여 연설 듣고 귀가한 게 전부였고 그러기를 수년간 했다. 지난 6월 6일에도 용산까지 도보 행진하고 끝난 게 전부 아니었나. 혁명이 되려면 국민의 압도적 성원으로 행정부와 입법부 할 것 없이 모두 굴복하고 군부, 경찰마저 시민 항쟁을 묵인하던 동조하던 해야 할 텐데 무슨 수로 이들을 설득하고 혁명을 하겠다는 것인가. 예, 아무도 응하지 않습니다. 누가 전광훈 씨 같이 거짓말만 일삼는 사람 편에 서서 앞장을 서겠습니까? 같이 망하려고. 안 되죠. 우선 모임의 수에서 낙관하기 어렵다. 95%의 한국교회가 등을 돌리고 있는 전광훈 교회의 외침은 점점 국부적이 되어가고 있는 형편이다. 그들은 부정선거 투쟁이랑 열심히 하고 있지만 3.15 때처럼 전국민적이고 광범위한 국민정으로 가지 못하고 있다. 여기에는 전교주의 이미지 탓이 큰 몫 차지하는 것 유념해야 한다. 이미지에서 실패하면 내용이 좋아도 동력이 되지 않는다. 모처럼 애쓰고 힘써 마련한 대회가 모인 수에서부터 밀리기 시작하면 그 추동력이 떨어질 것은 불을 보듯 뻔한 것 아니고 뻔한 것이고 모인 수가 열세인 경우는 게임 자체가 어려워진다. 뿐만 아니라 만일 이번 대회가 열세와 상관없이 열세로 성과 없이 끝날 경우 전광훈 교회의 위상과 사회적 인식 그리고 지속 가능성 면에서 이전과 다른 고민스러운 상황일 것이다. 소수의 장위 교인들만 남아 열성이 있겠지만 그간 이것저것 약속하고 돈을 거둬온 것에 대한 책임 추궁이 따라올 수 있으며 이런저런 문제들, 심지어 전시 사법 리스크도 현실로 다가올지 모른다. 이런 점에서 전교조 자체의 고민이 클 것이다. 자신도 모임의 동력이 옛과 같지 않음을 느낄 것이기에 고민이 아닐 수 없지 않겠는가. 사회적 관계망의 자산은 신뢰이다. 언어와 행위에서 신뢰를 상실하면 존재 지속성 자체가 어렵게 마련이다. 이 뒷부분이 좀 더 있어요. 지금이라도 돌이키기를 바라는 안티다운 목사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글인데 저는 틀렸다고 봅니다. 전광훈 씨는 이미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어요.
회생불가입니다. 이제 망할 길만 남았어요. 그리고 추종자들, 함께하는 사람들 같이 망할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돌이켰으면, 회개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건 사실이고요. 속히 악한 세력 근절되어서 한국교회가 더 이상 피해보지 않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